안녕하세요. 저는 롯데 면세점에서 물류팀 영업개발팀을 겸직하고 있는 원은영이라고 합니다. 싱가포르 정부가 사월 일일부터 국경을 개방했는데요. 오늘 저랑 공항을 같이 둘러보면서 얼마나 승객이 늘었는지 같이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출발구역 안쪽 airside로 제가 들어와 있는 상황이고요. 들어오자마자 굉장히 놀랐습니다. 사람이 정말 많아요. 예전과는 정말 사뭇 다른 모습입니다. 센트럴 매장을 지나 조금 옆으로 오니 짜잔! 이게 저희의 팝업 스토어입니다. 자, 여기가 그래서 도착구역의 매장입니다. 제가 지금 현지 직원분께 인터뷰를 요청했는데 매장이 너무 바빠서.
Sorry, Hendrik, sorry. Hi. Oh, yeah, it's certainly on the very good thing is because uh, I see this as a is as a growth. So I'm going to see a lot of changes and uh, excitement coming along. Yeah, do you agree with that?
Yeah.
<laughs> Yes.
Yeah, of course.
Yeah.
Very busy.
Very busy, the store is so busy.
<laughs>
Okay.
오늘 이렇게 공항을 저와 함께 둘러보셨는데요. 어떠셨나요? 그래서 싱가포르 한번 꼭 놀러와 주세요. 안녕.